이 새끼 저 새끼 그 얘기인데 <laughs> 그건 이제 사석에서 이루어진 얘기다라는 건데 그게 뭐 공식적으로 된 건 아니고 그 사석에서 얘기했다는 거를 이제 아마 주변 사람들이 전달한 건 모르겠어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네.
그게 사실인지 어쩐지는.
네.
그런데 그 사석에서 이루어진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공론화시키는 것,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준석 대표는 과거에 안철수 대표에 대한, 안철수 의원에 대해서 이제 또 사석에서 그런 병신이란 말 한 것이 또 문제가 돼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 얘기 한번 먼저 들어볼까요? 한번 볼까요? 다 나왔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짧게 지나갔는데 안철수 병신되는 거거든. 안철수 전국 꼴찌를 위하여. 이래가지고 이제 건배를 하는.
네.
이제 이게 바른미래당 그 청년정치학교에 참여한 청년 정치인들, 지망생들이죠. 그 사람들이 뒤풀이 시간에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졌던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이때 이게 문제가 됐던 것은 그 당 안에 안철수 지지자들한테 이제 저런 소문이 퍼져갖고 굉장히 문제가 됐어요. 근데 이제 그 문제가 되자 이준석 대표가 어디 유튜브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걸 누가 물어봤어요.
네네.
그랬더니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내가 어떻게 병신이란 말을 해요? 이렇게 부인을 했어요. 부인을 하니까 다른 유튜브 방송에서 저 녹취가 이제 공개가 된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저렇게 하니까 그때 이준석 대표는 사석에서 얘기한 거다라고 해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했던 적이 있었죠.
네.
그런데 이제 대통령은 대통령이 사석에서 얘기한 걸 가지고 이제 본인은 정작 공론화를 시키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인의 과거의 발언, 행태와 모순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한테 내로남불이다. 지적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렇다고 그러면 윤 대통령도 같이 야, 저 내로남불했으니 나도 그냥 넘어갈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지금 뭐 채팅창에서도 선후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선후에 선을 잡는 거는 더 책임감을 느끼고 행동에 들어가는 사람이 선을 잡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는 여기서 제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왜냐면 초반부에 제가 오늘 이 높은 텐션으로 발언을 많이 쏟아냈잖아요.
예. 네, 지쳤어.
그게 아니라 그냥 이제 두 분의 의견을 좀 들었다가 뭐 그 문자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입장 표명이 필요한가?
<laughs>
저 개인적으로는 대통령이 국정에서 언급할 내용은 아니라고 봅니다만 기자분들이 질문하겠죠. 근데 그건 공개가 됐어요. 어찌되었건. 이제 판단의 문제입니다.
네.
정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할지 아니면 넘어가는 게 나을지. 그런데 뭐 이 표현을 써도 되나요? 그 XX 그냥 애매하니까 XX라고 하겠습니다. 뭐 전원으로 들었다. 그런데 우리가 정치권에 있으면요, 별의별 전언과 이야기들이 다 들리지 않습니까? 김수민 평론가가 사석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뭐라 평가하는 걸 내가 거기 자리에 앉아있던 누군가한테 들었다. 분하다. 제가 공개석상에서 김수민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 할 수 있느냐 말하는 게 말이 돼요? 그렇게 따지면 대선 경선 과정에서부터 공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뭐 수입산 유구부터 시작해서 비빔밥의 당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말이 오갔는데 사석에서 기자들이 저희 경선 캠프에 전해준 이런 이런 말을 기자들한테 한다더라. 술자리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더라. 그걸 근거로 가지고 공격하고 비판하면 그게 말이 됩니까? 저는 이게 뭐 어느 정도 신빙성 있는 사람 동석자들에게 들은 이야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여부에 대해서 제가 판단할 근거도 없고요. 다만 이렇게 확인되지 않은 사석에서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이랬어요라고 말하는 게 이게 맞는 정치의 방향인지는 도저히 납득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그 사실관계를 제가 뭐 밝혀드리면서 아, 나 술자리에서 그런 이야기 했어요. 나 그런 이야기 한 적 없어요 라고 해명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 정치권이 한 달 내내 1년 내내 저 사람 저 의원 술자리에서 한 이야기, 이 사람 사석에서 한 이야기 폭로하고 해명하는 것만 가지고 시간 다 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준석 대표가 이제 사적인 관계를 공론화시키는 게 과거에도 있었죠. 원희룡
뭐 통화하는 거?
후보하고 사적으로 통화한 거를 이렇게 클로버 녹취 파일 그 앱을 이용해 갖고 이제 <laughs> 그걸 기록을 남겨서 꼭 공개도 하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야, 이제 이준석 대표랑 통화를 할 수가 있겠나 그런 얘기도 나고 그랬었는데 이게 그때도 상당히 좀 정치권의 충격이었었어요. 야, 어떻게 저렇게 개인적인 사적인 대화를 공개를 할까? 근데 이제 이것도 비슷한 거죠. 뭐 불만을 가질 수도 있고 뭐 억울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지만 이거를 <laughs> 기자회견에서 언급을 한다라는, 또 본인한테 확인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때와 장소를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이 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 녹취록에서 그 당시 원희룡 경선 후보가 주장했던 게 이준석 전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칭하면서 저거 곧 정리된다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클로버 파일을 하면서 뭐 그게 아니다라고 항변을 했는데 그거 어쨌든 두 사람의 사적인 통화 내용이 밖으로 알려진 거죠. 캠프에서 불쾌감을 간접적으로 표출하긴 했습니다만 그걸 가지고 그 당시 윤석열 후보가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냐, 당대표가 경선 이래서 공정하게 관리하겠느냐 따졌습니까?
안 따졌어요. 그런 식으로 이 사석에서 누가 저랬다더라 이랬다더라 따지기 시작하면 정치 자체가 그냥 마비되는 거예요, 이거는.
한도 끝도 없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준석 대표가 욕을 먹을 것이고 앞으로도 원래 있었던 일만 해도 욕을 먹을 거고 앞으로 또 그러면 또 욕을 먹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입장, 유감, 사과 표명을 하지 않으면 이준석한테도 빌미가 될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 상대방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심판하기 위해서라도 본인한테 붙어 있는 것도 털어야 됩니다.
아니 그 입장 표명이 문자에 대한 거라면 저랑 생각은 다르지만 존중할 수 있는 의견인데 그 XX에 대한 거라면 그거에 대해서 저는 사실관계를 뭔가 설명해 주는 것 자체가 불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러면 네네.
그렇게 돼버리면 모두가 다 난리가 나는 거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그 구체적인 하나하나에 대한 건 인정하고 사과하지 않더라도 종합적으로 이 사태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간의 비대위로 전환하는 과정이 내가 이준석 대표에게 갖고 있는 억하심정 때문에 지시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된 건 아니다. 이런 정도의 설명은 나와야 된다고 보는 거죠.
예.